할렐루야. 이 시간 각자 자리에서 예배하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다 같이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각자 자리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늘 주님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늘 분별하며 내 생각과 방법과 계획보다 늘 주님이 먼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합당한 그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시간 다 찾으셨으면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성전에서 나는 음식을 먹고 제단을 섬기는 사람들이 제물을 나누는 것을 여러분이 알지 못합니까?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로 먹고 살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런 권리를 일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내게 그렇게 해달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느니 나는 차라리 죽는 편이 낫겠습니다. 아무도 이런 내 자부심을 헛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내게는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꼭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내게 화가 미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자원해 이 일을 행한다면 내게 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자원해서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게는 직무로 맡겨진 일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내게 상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전도자로서 내 권리를 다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멘. 정말 여러분과 함께 내가 꼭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이번 주 내내 어, 계속해서 우상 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바울은 어, 이 우상 제물을 먹느냐 먹지 않느냐 이 사실은 사실 이렇게 큰 문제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되게 사소한 문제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지만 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 바른 지식을 갖고 주님을 온전히 믿고 있다고 나름 생각했던 그 성도들은 그마저도 이 고기를 먹고 안 먹는 거의 문제에서도 양보하지 않고 자기 권리를 어, 주장했기에 어제 말씀에 바울은 그보다 고기를 먹고 안 먹는 그것을 양보하냐 양보하지 않느냐 이 문제보다 훨씬 크고 포기하기 어려운 권리, 즉 자기가 받아야 되고 누려야 될 어떤 그 교회에서 받을 그 사례나 그 도움을 과감히 포기한 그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그에 대한 이야기도 어저께 나누었고요.
이렇듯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권리를 포기한 이유가 오직 복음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한 것은 복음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자기는 포기할 수 있고 포기하겠다는 거예요. 또한 믿음에 연약한 자가 정말 자신의 행동 때문에 어려워진다면 그것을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해서는 안 된다고 권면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제를 위해 자기의 권리와 자유를 포기하는 것이 신앙이라고, 신앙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또한 바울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자기가 그렇게 생활했던 것을 자부합니다. 그러니까 자랑하거나 교만한 게 아니라 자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이 복음으로만 위해 살아갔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구약시대에 성전에 일했던 그 레위인이나 제사장들이 성전과 제단에서 나는 것으로 생활하는 것 같이 자신도 고린도 교회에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생활비나 사례비를 받는 권리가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즉, 복음 사역자가 복음을 전하는 일로 생활하는 것이 합당하다라고를 오늘 본문의 십삼 절 십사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성전에서 나는 음식을 먹고 제단을 섬기는 사람들이 제물을 나누는 것을 여러분이 알지 못합니까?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로 먹고 살라고 명하셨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사례를 받고 그것을 생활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잘못된 일이 아니지만 바울은 이 복음을 전파에 조금이라도 방해되는 일이라면 그 사례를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당시에 바울이 생각하기에 자기가 사도고 사례비를 당연히 받아야 되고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바울이 그 받는 그 사례를 보면서 저 사람이 정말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돈 때문에 사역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험거리가 들지 않기 위해서 자신은 반드시 누려야 될 권리를 포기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울은 정당한 권리를 포기, 포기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다는 거예요. 왜 그랬습니까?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그 권리 누구도 뭐라 하지 않고 뭐라 한다 할들 그게 잘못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상관하지 않아도 되지만 한 영혼이라도 정말 실족할 수 있는 일이라면 자기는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권리를 포기하는 태도와 행위도 고린도 성도들에게 뭐 어떤 자랑거리가 되지 않기를 원했어요. 그리고 또한 부담을 주지 않기를 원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 나한테 더 사례비를 줘. 날 더 도와줘야 돼. 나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야. 라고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냥 더욱더 겸손하게 자기는 복음으로만 위해서 그것을 받지 않은 것뿐이기 때문에 그것을 받기 위해서 이런 권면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러한 권리를 일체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쓰는 것은 여러분이 내게 그렇게 해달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느니 나는 차라리 죽는 편이 낫겠습니다. 아무도 이런 내 자부심을 헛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에 대한 자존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자부심이 있었다고요. 내가 당연히 받을 권리가 있지만 그 권리보다 믿음이 연약한 형제 자매를 먼저 돌봤고 또한 복음을 위해서 자기가의 권리를 포기할 수 있었던 믿음의 정말 선지자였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고린도 교회에서 후원을 받는다면 정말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 교인들의 일부들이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을 수 있다. 돈에만 관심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오해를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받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이 정말 자신을 본받아서 복음을 위해서 정말 부인하고 자신을 부인하고 충성스럽게 정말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정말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권리를 기꺼이 포기하면서 수고에 대한 지원의 길을 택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것을 택하지 않고 정말 주님이 주님 될 수 있는, 온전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을 위해서 고린도에 있는 사람들을 더 많이 구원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것을 포기하고 주님의 복음을 앞장섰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차라리 죽을지언정 복음에 방해되는 일을 선택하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정말 주님의 복음에 방해, 방해가 되는 일이라면 여러분 정말 죽을지언정 그것을 방해를 시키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막고 있는 저희들의 모습은 아닙니까? 바울에게 유일하게 자랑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자랑할 수 있는 건 그 한 가지였어요. 자기가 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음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한 자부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물질이 좀 연약할지라도 삶이 좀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자신이 있고 당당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그 사례를 받지 않을지라도 당당함으로 주의 복음을 전하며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양심에 꺼리끼는 일들이나 여러분 믿음을 실족시키는 어떤 행동들이나 말들이나 생각들은 하지 말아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때로는 고생했고 또한 어려움도 있었겠지만 바울이 걸어갔던 그 길을 바울은 당당하게 얘기합니다. 나를 따르라고. 나와 같이 걸어가자고. 그렇게 바울은 제자들에게도 얘기하고 고린도 성도들에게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리입니다. 우리가 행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있겠지만 그것들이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때로는 믿음에 연약한 자들에게 실족할 수 있는 일이라면 이번 주 내내 말씀드리지만 그것을 자제하고 때로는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더 관심을 갖고 주님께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 사역자로서 부름받았다는 사실이나 사역을 통해 많은 열매를 얻었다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에게 복음 사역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무조건 해야 됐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복음을, 자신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자신의 임의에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내게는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꼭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내게 화가 미칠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십육 절 말씀 특별히 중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꼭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것에 제가 또 빨간 줄을 쳤어요. 여러분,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학생들은, 주부는, 또 학부모들은, 부모들은, 자녀들은 해야 될 일이 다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꼭 우리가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냐고요. 바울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무조건 꼭 해야 되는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도 주님의 증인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바울만 받은 게 아니에요. 주님의 은혜를 받았잖아요. 주님의 은혜와 은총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복음을 전하는 일은 우리가 선택하고 선택을 하지 않고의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내가 자랑할 것이 아니라 그것은 내가 꼭 해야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거예요. 자기가 사도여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냥 목사여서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목사든 성도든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무엇을 해야 되냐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바울은 자신의 소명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어요. 여러분은 확신이 있으십니까? 왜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까? 왜 먼저 주님의 그 은혜와 사랑, 그 십자가의 사랑을 허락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먼저 천국의 시민의 권을 주시기 위해서요? 물론 그것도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무엇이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주의 이 귀한 복된 소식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우리가 씨앗을 뿌리든 물을 주던 우리가 거름을 주던 열매를 맺든 간에 우리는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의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우리가 누려야 될 권리는 복음을 전함에 우선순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먼저가 되고 그 권리를 포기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누려야 될 사도 바울의 권리, 당연히 누릴 수 있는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무엇을 위해서 그것을 내려놔야 됩니까? 복음을 전하는 수 있는 거였어요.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는 길이 그것을 포기할 수 있는 거라면 그 권리를 포기해서라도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리가 많이 있습니다. 이걸 내려놓으면 죽을 것 같지만 아니요, 죽지 않습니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생각한다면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조금 제한하고 좀 자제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자의로 복음을 전했다면 이미 그 대가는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이 복음을, 이 복된 소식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자원해 이 일을 행했다면 내게 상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자원해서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게는 그 직무를 맡겨진 일입니다. 라는 거예요. 개역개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 자의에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도 바울처럼 전도자로 복음을 세웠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로. 하나님의 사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니까 이 사명을 잘 감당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왜 이 땅에 태어났는지, 왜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셨는지, 왜 은혜를 주시는지, 뭘 하든 간에 마지막 목표는 무엇이냐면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목적을 향해서 우리들의 모든 힘을 다 합쳐가지고 나간다는 거예요. 왜 공부해야 됩니까? 왜 건강해야 됩니까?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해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우리도 건강도 해야 돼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소명도 주셨습니다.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 증거라는 것입니다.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우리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그것을 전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각 지방을 다니며 많은 교회를 개척하고 많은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했지만 그것을 절대 자랑하지 않았어요. 다만 바울이 자랑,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것은 뭐냐면 복음을 값없이 전하고 그 권리를 다 쓰지 않은 것을 자랑했다는 거예요. 오늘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내게 상이 있겠습니까? 그것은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전도자로서 내 권리를 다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즉 다시 말하면 복음 사역자로서 마땅히 받을 수 있는 재정적인 지원을 포기하고 교회를 섬기느라 힘겨워했던 그 모든 시간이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 상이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내 권리를 포기하고 그 힘든 시간, 그로 인한 힘든 시간들이 하나님의 상이었다는 것이. 여러분, 이런 고백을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더욱 희생하는 것 자체가 자신에겐 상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이 얼마나 바울에게는 가장 너무나 큰 은혜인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받은 은혜가 컸기 때문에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고 이 전함에 있어서 내 권리도 포기할 수 있었고 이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얻어지는 그 고난도 하나님의 상이라고 여겼던 이 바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하나님이 주신 이 복된 소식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가치를 알고 있다면 바울과 같이 우리의 권리도 포기하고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믿음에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때로는 고난을 받을지라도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의 목숨을 아끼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더 큰 상금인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소망이 없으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게 너무나 어려웠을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소망이 있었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분명히 있었고 구원의 소망이 있었고 생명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고 자신의 권리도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포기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기의 자랑은 십자가 외에만 없다, 없다고 얘기해요. 십자가밖에 없다고 얘기합니다. 십자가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인해 세상이 내게 대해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나 또한 세상에 대해 그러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자랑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해 보시면 내게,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어주신 주님의 그 축복된 은혜와 주님의 정말 보혈의 은혜가, 우리들의 구원의 은혜가 우리들의 삶에 얼마나 큰 자랑거리인지를 알고 그것을 자랑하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이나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만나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이 십자가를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자랑해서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정말 형제를 위해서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성도들인지를 알기 원했어요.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 아까운 것이 아니라 이 권리를 포기하고 믿지 않는 자들이나 믿음에 연약한 자들을 살릴 수 있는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증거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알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정말 다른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 안에 얻고자 하는 복음의 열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신앙은 율법의 규정을 따라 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율법을 규정을 따르는 것보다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모든 권리를 포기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주의 복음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믿음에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때로는 우리 권리를 좀 포기하고 제한하고 인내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러 증거할 수 있는 Washington Onnuri Church 귀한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에 있는 주님을 닮아가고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주님이 자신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십자가에서 모든 걸 이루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권리를 때로는 포기하고 제한하여 하나님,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 믿음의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하나님 정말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 증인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 내가 주님을 닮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닮아감에 있어서 내가 갖고 있는 아집과 고집과 때로는 내가 내려놔야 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의 복음에 집중하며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여러분 아프신 분을 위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